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빠꾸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 이비에스 방송국의 어린이 예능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의 한이로 활동하는 버스터즈 채연양이 폭행과 막말행위를 당한 사건이 이슈인데요. 네이버 실시간 최고 이 위까지 올라간 사건입니다. 참고로 채연양은 이천사 년생으로 열여섯 살, 아직 미성년자 중학생입니다. 폭행 사건과 욕설 그리고 리스테린 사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폭행 사건입니다. 이비에스 캐릭터인 당당맨이 채연양을 폭행했다는 건데요. 하지만 폭행 당시 살짝 가려져서 폭행이다, 장난으로 약하게 때린 거다로 의견이 갈리는 상황입니다. 채연양이 뒤돌아가는 당당맨을 붙잡자 당당맨은 세게 뿌리치고 때리는 듯한 액션을 취했는데요. 폭행 상황 똑같이 재현해드리겠습니다. 당당맨입니다. 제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채연양이 여기를 붙잡았어요. 붙잡았는데 여기 뿌리친 다음에 앞에 채연양이 있다고 치면 이게 채연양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했는데 이 부분이 가려졌는데 이게 주먹인지 손바닥인지 제대로 안 나왔습니다. 방구석 영상 분석 전문가로서 한마디 드리자면 세게 뿌리친 건 빼박인데, 하지만 때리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액션만 크게 한 것 같아요. 주먹이 아닌 손바닥으로 여기 부분은 어깨로 때린 것으로 보이고요. 당연히 진심이 아니라 장난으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찰싹 소리를 들어보니 그렇게 약하게 한 것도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엄청 심각한 상황은 아니지만 보니하니는 어린이 예능 방송입니다. 누가 봐도 당연히 좋은 행동은 아니죠. 다음은 욕설과 리스테린 사건입니다. 서른여덟 살 개그맨 박동근 씨가 열여섯 살 채연양에게 한 말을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채연이는 좋겠다. 의용이랑 방송에서 의용이는 잘생겼지 착하지 라고 하자 채연양이 무슨 대답이 듣고 싶은 거예요? 너는 리스테린 소독한 X. 독한? 뭐라고요? 독한 X. 뭐라고요? 소 점점점 독한 X 라는 이상한 말과 욕까지 채연양에게 한 사건인데요. 당당맨 폭행 사건은 백 번 양보해서 폭행이 아니고 장난으로 넘어간다 치더라도 박동근 씨의 욕설과 막말은 절대 그냥 넘겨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시청자 의견 중에서 리스테린 소독이라는 뜻은 구강성교를 할 때 리스테린을 소독하는 성매매 여성을 뜻하는 말이라는 의견도 있고 성소수자들이 사용하는 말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건 없고요. 이와 같은 사건에 이비에스 측은 문제 인물들 출연 정지하고 관계자 징계 및 재발 방지안을 마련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폭행은 없었고 장난이다 라는 주장입니다. 해당 사건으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이백여 건이 넘는 민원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이백여 건의 민원을 검토한 뒤에 추가적인 절차에 대한 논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밝혔습니다. 자, 지금까지 폭행과 욕설, 막말 사건을 총정리해드렸는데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청자 토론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디 사는 몇 살이십니까?
어, 연결됐다.
네, 연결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인천 사는 스물한 살이에요.
네네, 의견 주세요.
제가 봤을 때 폭행은 솔직히 사람들이 오버 떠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음, 저도 폭행이 있어서 안 다루려고 했는데 리스테린 이건 빼박이잖아. 욕도 있었고.
네, 그러니까 린스테린 드립 친 거는 솔직히 박동근 씨는 진짜 잘못한 게 맞는데 최영수 씨는 제가 봤을 때 억울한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거는 신용만 한 거예요. 신용만 한 거. 그러니까 상황극으로 신용만 한 것 같은데 최근에 바로 몇 분 전에 최영수 씨 인터뷰가 떴는데 그 이비에스에서 십삼 년 인생을 이제 하차한다고 억울하다고, 그리고 오히려 채연 측에서도 맞은 게 아니다라고 했었고, 채연 양이 오히려 울었대요.
음.
미안하다면서 최영수 씨한테 자기 때문에 하차하는 거 아니냐면서 울었, 울었.
어, 딱, 어, 딱 봐도 그럴 것 같았어요. 이게 왜냐면은 리스테린 사건이 없었으면은 그렇게 크게 안 터졌을 수도 있었을 텐데.
네, 그러니까 그냥 쌍으로 같이 엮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최영수 씨 사건만 있었으면 하차까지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박동근 씨 사건이 같이 터지니까 이비에스가 그냥 엮어가지고 같이 보낸 것 같아요.
그지.
제가 봤을 때는.
예, 제가 봐도 살짝 억울한 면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박동근 씨는 솔직히 진짜 잘못한 게 맞기는 하죠. 그게 서른여덟 세인 성인이 교육방송에서 어떻게 열다섯 살한테 리스테린 소독한 년이라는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제정신이 아닌 거고 평생 방송하면 안 되죠, 그런 사람은.
그러니까 그 소독한 년도 그게 사실은 독한년이라는 거를 의도한 일종의 말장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리고 리스테린 그게 뭐 성매매 업소라는 그런 추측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뭐 확실하게 밝혀진 건 아니니까 그 말을 한 의도는 본인만 아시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입에서 청결제 냄새 난다, 그냥 깔끔 떠는 년이다, 약간 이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닐까 싶기는 한데,
어, 좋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느끼는 거고, 안 좋게 생각하면은 성매매 쪽이나 게이 쪽, 그쪽으로 느끼는 건데, 그런 거를 다 빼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더라도, 아니 무슨 스물두 살 어린애한테 연연거리고.
네네, 그거는 솔직히 의도는 본인만 알겠지만은 어느 쪽이라고 해도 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부터가 일단은 아웃이죠. 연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열다섯 살한테 쓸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말도 안 되죠.
그죠? 지금 스물두 살 차이라고 말했는데 저하고 지금 조카가 다섯 살이니까 몇 살 차이요? 스물네 살인가? 스물네 살이면 비슷하죠? 첫째 조카하고 스물네 살인데 제가 조카한테 뭐 연연거리고 이거랑 뭐 비슷한 거예요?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거는 진짜 딸뻘인데 딸뻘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는지.
그지 그지
그거는 뭐 친한 사이다, 뭐 허물없는 사이다라고 해도 그거는 선 넘은 거죠. 그거는 하차해야 되는 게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은 이비에스뿐만이 아니라 그냥 아예 방송계에 발을 들이면 안 돼요. 근데 이 사람 박동근 씨 이력 봤을 때 어차피 방송 뭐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니더만 그나마 보니하니 하나로 그냥 쭉 먹고 사는 사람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이제 그냥 밥줄이 끊겼어요. 이제 답이 없어, 이 사람은.
그죠 그죠. 이건 나오면 안 되지, 이런 사람이.
네네네. 일단 제 의견은 여기까지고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디 사는 몇 살이십니까?
네, 시부야에 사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시부야에 사신다고요?
네.
예, 의견 주세요.
영상을 지금 보고 왔는데 저도 이비에스는 이제 번개맨 그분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제 번개맨처럼 인상도 훌륭하고 그분도 어른인데 행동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 할 때 보면 엄청 조심하고 아이들을 위한 어떤 동심을 파괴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인드, 그런 프로페셔널한 정신이 좀 잘 보이거든요. 그런 분들을 조금 더 밀어주고 그런 방향으로 이비에스가 가야 되지 않나.
아하, 맞지. 제가 사실 그런 거 보진 않아서. 근데 딱히 뭐 문제 있어 보이지 않아. 남자분 보시면은 형님이 누가 봐도 좀 착해 보이더라고.
네.
인성도 좋아 보이고 진짜 딱 번개맨처럼 약간 벡터맨 느낌으로다가.
네, 네. 제이티비씨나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나 뭐 이런 데는 아무나 이제 출연할 수 있지만 이비에스만큼은 특히나 중고등학생, 초등학생을 위한 프로그램 편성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데는 확실히 좀 걸러가지고, 어우, 저 동영상 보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어, 근데 갑자기 지금 번개맨 칭찬하시는데 번개맨 본인 아니시죠?
예, 아닙니다. <laughs> 아니, 펭수가 뜨면서 번개맨도 이제 알게 됐는데, 아, 확실히 전 좀 놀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펭수한테 질투를 하면서도, 그러면서도 펭수를 또 존중해주고, 아무튼 번개맨의 좀 인성이 좀 <laughs> 재부각돼야 되지 않나, 이번 사건으로 인해 오히려.
예, 그런, 예, 예. 네네.
그러면 이비에스도 분위기가 좋아질 거고, 뭐 이 사건 언제까지 계속 물고 갈 순 없잖아요, 이비에스도.
음. 네네.
제가 무슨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 정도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번개맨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번개맨 저기 화이팅!
화이팅!
어? 왜 갑자기 화이팅을 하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디 사는 몇 살이십니까?
아, 네, 저 경기도 사는 삼십 대고요.
네네.
채연 양의 욕 들은 그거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좀 화가 나서 전화를 드렸는데, 채연 양이 거기도 어떻게 보면 직장이잖아요.
네네.
저희도 뭐 하다못해 직장 가서 상사한테 무슨 년, 리스테린 년 이렇게 해도 좀 되게 큰 충격을 받을 것 같은데, 채연 양은
리스테린 이드립이 뭔지 아시나요 혹시?
저는 알바했을 때 그 리스테린 가글을 누가 더 오래 하나 그 내기를 했었어요, 친구들이랑. 진짜 그게 많이 독하거든요. 성희롱인지 아닌지는 아직 그게 나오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채연 양이 지금 십 대잖아요.
네.
이비에스 측에서는 욕한 그 사람한테 처벌? 이런 걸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보호받아야 되는 십 대고 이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이비에스 퇴출뿐만 아니라 방통위에서 평생 제재를 해야 되고 방송 못하게 미성년자 사건이니까 게다가 욕설도 있고 진짜 이건 형사고소까지 들어가야 돼요 사실.
그러니까 네. 네, 제 말이 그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전화 드렸고요. 어쨌든 진짜 이게 십 대한테 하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그리고 저기 보니하니의 한이 지금 채영양은 기분 괜찮습니다. 고소 안 하겠습니다. 당연히 그러겠지. 이제 시작인데 채영양은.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교육방송이다 보니까 본보기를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어, 본보기 세게 한번 들어가야 돼요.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네, 그러니까요.
이비에스 교육방송에서 이게 국민의 세금으로 나오는 방송국인데 우리 세금을 똥입니까?
아, 그러게요.
방송국 수신료가 대한민국 시청자 국민들 세금으로 나가는 수신료예요.
참 너무 안쓰럽고 표정도 되게 안 좋더라고요. 누가 연년 소리 듣는데 뭐 십 대고 이십 대고 다 기분 나쁘죠. 그래서 처벌을 진짜 좀 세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박동근 씨에게 한마디 하시자면?
네. 그 욕하는 남자요?
예, 그게 박동근 씨입니다.
아, 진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거리낌 없는 사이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 박동근? 그 사람이? 저는 그래요. 삼십 대랑 십 대랑 거리낌 없는 사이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스물두 살이면 솔직히 딸뻘이라고 해도 가언이 아니잖아요. 거리낌 없는 사이라고 하는 것도 저는 참 어떻게 봤으면.
근데 거리낌이 없어도 되긴 한데 십 대하고 이십 대, 삼십 대 뭐 나이 차이 나는 사람이 친해지면 안 된다는 법은 없기 때문에 친해져도 되지 뭐.
응. 네, 그,
그런 논리라면 지금 도티님도 십 대랑 초등학생이랑 중학생 다 친하기 때문에 그럼 거리낌 없는 사이 도티님도 안 되는 거야. 그런 논리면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네, 어쨌든 처벌 원합니다, 저는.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어디 사는 몇 살이십니까?
여의도 사는 스물두 살 여대생입니다.
아, 스물두 살 여대생이고.
<laughs>
그럼 스물두 살 입장으로서 제가 아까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열여섯 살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지금 전화하신 분? 만약에 최영수 씨나 박동근 씨가 요런 심한 장난이라거나 아니면 리스테린 소독한년 이런 단어를 본인이 직접 들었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느끼실 것 같나요?
네네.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을까. <laughs> 좀 많이 수치스러웠을 것 같아요.
어허. 손가락 과자 이렇게 손 넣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게 뭐 장난이라고 해도 나이 많으신 어른분이 약간 중학생한테 할 장난은 아닌 것 같은.
말이 열여섯 살이지 몸은 다 컸거든요. 이십 대 초반하고 큰 차이가 안 납니다, 요새 애들은.
네, 한참 좀 사춘기 때라 예민할 시기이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고 교육방송인데 약간 그런 분들을 채용해서 한다는 게 조금 그런 것 같은?
음, 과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은 좀 많이 친한 관계에서라도 삼십 대 중반 후반 정도 아저씨가 그렇게 했으면은 그래도 좀 많이 기분이 나빴을 것 같다.
아, 근데 저희 삼촌이 그래도 저는 화를 냈을 것 같고 이게 아무리 친하더라도 하면 안 되는 장난이 있잖아요.
아하.
특히 좀 예민한 시기일 텐데 그래서 조금 그걸 보고 이거는 아니지 않았나. <laughs>
어, 가장 심한 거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냥 연이라는 단어가 아무래도 여자가 들었을 때는 뭐 장난으로 친구들 사이에서 어, 쟤 뭐 아니야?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는 솔직히 그러려니 하는데 나이 많으신 분이 그렇게 말하면 뭐라고 말하지도 못할 것 같고 더구나 이제 남성분이시니까 조금 더 여자인 학생에게는 조금 무리한 발언이 아니었나.
음. 네, 알겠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